이전까지는 커스텀 번호판을 앱을 통해서 제작할 수 있었는데요. 락스타에서 그 앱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커스텀 번호판 제작이 어려웠고요. 또한 버그도 굉장히 많아서 절대로 번호판을 만들 수 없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드디어 락스타에서 커스텀 번호판 제작 방식을 변경했는데요. 그러면 새로운 커스텀 번호판 제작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설명란 혹은 댓글란의 주소를 참고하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New Order를 눌러서 번호판을 제작하시면 되고요. 이때 락스타 소셜에 로그인이 된 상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원하는 디자인과 번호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뉴비라고 만들지 뉴비라고 만들지 고민하다가 눕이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선택해주고 Car View를 누르면 자동차에 장착된 예시를 볼 수가 있고요. 돌려서 돌려볼 수도 있고 다시 Plate View를 하면 이렇게 번호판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Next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간 다음에 왼쪽에 보면 이동수단을 선택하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서 누르면 최근에 탔던 이동수단 중에 원하는 이동수단을 선택해서 번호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더를 눌러서 번호판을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게임 내에 접속해서 보면 이렇게 알림이 뜨고요. 이 알림을 받고 나서 자동차를 타고 개조점에 가면 됩니다. 이때 텔레포트를 하면 간혹 버그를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직접 차를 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번호판 제작도 게임에 접속한 상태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개조점에 들어오게 되면 자동차를 수리하고 앱 주문 진행을 눌러주시면 번호판 개조가 적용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하면서 차량이 밖으로 튕겨져 나오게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전면에 번호판이 없어서 보이지 않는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제가 적어둔 누비라곤 영어 번호판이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커스텀 번호판을 사용할 거라면 GTA 계정을 만든 다음 가능한 빠르게 커스텀 번호판을 제작하시라는 겁니다. 이유는 여러가지 버그도 있지만 차복사와 wheel glitch를 하다 보면 커스텀 번호판 제작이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가능한 빠르게 커스텀 번호판을 제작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wheel glitch 혹은 차복사 glitch로 얻은 차량에는 커스텀 번호판 적용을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버그 걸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번호판 개조를 한 차량을 가능하면 팔지 마세요. 이것도 역시 버그 걸리는데 도움을 주더라고요. 버그에 걸리면 커스텀 번호판 제작이 불가능해지거나 제작을 해서 알림이 오지만 개조점에 들어가도 번호판 개조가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생기고요.
이게 한두 대 하다가 나중에는 전혀 커스텀 번호판 주문조차 불가능해지니까 가능하면 계정 생성 후에 빠르게 커스텀 번호판을 만들고 번호판 만든 차를 가능하면 팔지 마시고 차량을 없애는 방법을 제가 채널에 올려놨으니까 없애는 방법으로 차량을 없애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